예, 김수호 선수는
결승 첫 판은 성남시청의 정진환이 먼저 따냈습니다.
자, 돌아가느냐?
김수호에게 다리가 들렸지만 정진환은 끝까지 상대를 잡아당겨 기선을 잡았습니다.
아까도 제가 유영조 선수한테 얘기했지만은 예, 최근식 감독도 김수호 선수한테 손이 다 두 번째로 빨리 끝낼 필요가 있어요.
그러나 김수호는 합의 판정 끝에
상대방.
밀어치기, 밀어치기,
그렇죠.
둘째 판을 따내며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되치기! 자, 어떻게 됐나요? 거의 동시에 닿는데요. 이제 정진환 선수의 승입니다.
자신감을 찾은 김수호는 자신이 가장 잘하는 밀어치기로 내리 두 판을 더 따냈습니다.
자, 밀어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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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구리, 빗짝구리. 중요한 넷째 판입니다. 자, 시작됐습니다. 밀어치기, 김수호.
지난 2007년 민속씨름에 데뷔한 김수호는 생애 처음 꽃가마에 오르는 감격을 누렸습니다.
자, 연수구청의 김수호 선수가 2008 문고 문경.
씨름을 시작하고부터 계속 여기 프로 시합에서 우승해보는 게 제가 꿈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현실로 이루어졌는데 저 아직도 꿈 같고요.
잡채기 기술로 결승까지 오른 정진환은 생애 첫 우승 문턱에서 김수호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문경 체급별 장사씨름 대회 이틀째인 내일은 거상장사 결정전이 펼쳐지고 kbs 한국방송이 중계방송합니다.
올려야죠.
kbs 뉴스 김인수입니다.